안녕하세요. 미라클 영어 미라클 선생입니다. 오늘은 대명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겠고요. 자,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 받는 말입니다. 알고 계시죠? 자, 종류는 인칭대명사, 지시대명사, 부정대명사, 상관대명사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인칭대명사 표가 있죠. 잊어버리신 분들은 확인하세요. 단수냐 복수냐에 따라서 자, 주격, 목적격, 소유격, 소유대명사, 재귀대명사까지 여러분들이 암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오늘은 인칭대명사 중에서 it을 공부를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비인칭 주어로서 사용됩니다. 날씨, 시간, 거리, 계절, 요일, 명함, 무게, 가격, 일반적인 상황을 나타내는 말이고요. 이때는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자, 되셨나요? 예문 볼게요. 비가 온다. 우산을 가져가라. 여기서 it은 날씨를 가리키는 말이에요. 자, 다음으로 갈게요. 앞에서 언급된 단수 명사를 자, 받을 수 있고요. 이때는 해석을 그것이라고 해석해 줍니다. 그는 나를 궁궐 주변을 구경시켜 주었다. 그런데 그 궁궐, 그것은 오백 년 이상이 되었다. 그래서 it이 가리키는 게 the palace라고 하는 단수명사예요. 되셨나요? 다음, 자, 앞에서 언급이 된 구, 절, 문장을 대신 받을 수 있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해석은 그것이라고 해석해 주면 됩니다. 예문 볼게요. 그는 나에게 거짓말을 했다. 그것이 나를 화나게 만들었다. 그래서 그것은 앞문장 전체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다음, 나는 일찍 일어나려고 노력했다. 하지만 그것을 불가능하다고 자, 알게 되었다. 그래서 it은 일찍 일어나는 것, to 부정사 구를 가리키는 겁니다. 되셨나요? 자, 그 다음에 자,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자신이라든가 자, 타인, 다른 사람을 자, 가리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나 또는 그 사람, 그 남자, 그 여자, 뭐 그 아이 다 괜찮습니다. 예문 볼게요. 자, 누구세요?
타인입니다. 엄마 나야. 그래서 it은 나예요. 자, 누가 전화 걸었어? 아, 전화 건 사람 브래드야. 그 사람. 이런 뜻이 되겠죠. 자, 되셨나요? 자, 물론 저기 it이 사람을 받을 때 성별의 구별이 필요 없는 I 같은 경우를 또 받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I는 주로 it으로 받는 경우가 많으니까 알아주십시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